안녕하세요. 윌리엄 리입니다. 트럼프 최측근 방한 강연의 의미. 트럼프 최측근 중 한 명인 매트 마워스가 구월 이십칠일 프레스센터에서 초청 강연회에서 강연을 합니다. 네, 이 사람이죠. 뭐 저기 이선본에서 주최하는 형식입니다. 자, 이 사람은 이제 트럼프에게 가장 신뢰받는 핵심 측근들 중 한 명입니다. 나이가 불과 만 삼십이지만 한국 정치 표현에 의하면 권력 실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사람입니다. 트럼프의 신뢰가 매우 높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이제 주 공화당 위원회 이사였는데 지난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에게 발탁되어 선거 캠프에서 다음과 같은 직함으로 일했습니다. National Field Coordinator and Battleground States Director. 뭔지 감이 딱 오시죠? 즉 선거의 승패를 가름할 수 있으며 승패가 이미 갈린 것이나 마찬가지인 주가 아닌 주에서의 승패에 대한 지휘 총괄을 한 선거 캠프에서 핵심적 역할을 맡은 거예요. 이제 승패가 이미 갈린 것이나 마찬가지였던 주들은 이제 캘리포니아주, 일리노이주, 매사추세츠주, 뉴욕주, 미조리주, 테네시주, 이제 메릴랜드주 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승패가 확실히 갈리지 않았던 주들은 이제 플로리다주, 노스캐롤라이나주, 그리고 이제 펜실베니아주, 미시간주, 위스콘신주, 애리조나주, 콜로라도주, 네바다주 같은 주들에 대한 이제 선거운동에 대한 총괄을 한 겁니다. 트럼프가 선거인단 수로 힐러리에게 삼백사 대 이백이십칠로 이겼는데 이, 이 격전지 주들에서 얻은 선거인단이 총 백일 명입니다. 이제 격전주 선거인단 칠십육 퍼센트를 확보했으므로 트럼프가 이겼음을 보여주는 표가 있습니다. 삼백사 대 이백이십칠로 이겼는데요. 이 두 부분이 이제 오 퍼센트 포인트 이하 차이로 승부가 결정된 곳이에요. 그런 곳에서 이제 트럼프는 백일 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했고 힐러리는 서른두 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했습니다. 만약에요, 이 박빙주에서 그냥 반반만 갈렸으면 힐러리가 이기는 거예요. 이백구십삼 명을 갖다 확보하게 되어 이백, 총 오백삼십일 명이거든요. 총 오백삼십일 명이니까 이백육십육 명이 넘으면은 이기게 돼요. 그럼, 그런데 이걸 갖다 이 박빙에서 반반씩 나눠 먹었다면 힐러리가 이백구십삼 명을 확보해서 이겼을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에 결정적 공을 세운 일 등 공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와, 물론 트럼프가 참 과감한 선택을 한 거죠. 불과 그때 당시가 나이가 몇 살입니까? 이십 대 중반 약간 넘어선 사람을 갖다 저런 중요 직책을 갖다 줘가지고 맡겨가지고 결국은 해낸 겁니다. 특히 이제 앞에서 언급한 승패가 이미 갈린 것 같은 주들에서는 선거인단 많은 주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캘리포니아나 뉴욕 같은 게 민주당이 이미 넘어간 상황이었으므로 대단히 결정적 역할을 한 겁니다. 큰 차이로 이긴 주는 힐러리가 백, 이제 백사십육 명을 확보했고 트럼프는 백십사 명을 확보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했던 거예요. 박빙으로 이긴 것이. 트럼프 선거 캠프에서 이제 중책을 맡았었고, 이제 올해 삼월 트럼프 재선 기획단에 참여하기 위해 사임하기 전까지의 직책은 국무부의 백악관 담당 선임 고문이었습니다. 이 직책은 이제 국무장관과 백악관 사이에서 오해 여지를 줄이며 의견을 조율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대통령과 국무장관 사이의 불협화음을 최소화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매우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트럼프하고 트럼프 초대 국무장관인 렉스 틸러슨 사이에 불협화음이 보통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보기에는 맷 마워스가 아니었으면 사태가 더 안 좋을 뻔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사람은 이십 대 초에 럿거스 대학 학생 시절 뉴저지주 주지사였던 크리스 크리스티 재선 캠프에 참가하여 두각을 나타낸 것이 정치와 연결된 계기였습니다. 당시 그는 주변 사람들과 마찰 없이 자기의 능력을 어필하는 것에 매우 탁월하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자, 보통 능력이 탁월한 사람들은요, 능력을 드러내는 과정, 과시하는 과정에 주변 사람들과 마찰을 빚고 부정적인 에너지 발생시킨다는 그런 이 부정적인 감정을 갖다 막 발생시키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이 사람은 이런 걸 다 피하면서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것에 매우 능숙했다는 거죠. 이런 그의 특장점으로 인해 그가 크리스 크리스티 이제 재선 캠프를 떠나서 공화당에 들어갈 때는 그냥 평직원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뉴저지주 공화당 위원회 이사로 발탁되었습니다. 그 뒤에 트럼프를 만나 뉴저지주 공화당 위원회 이사직을 사임하고 트럼프 선거 캠프에 합류한 겁니다. 즉 이 사람의 현 상황을 보면 트럼프의 핵심 참모들 중 하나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되는 인물이 일개 시민단체에 불과한 이선본의 초청 강연을 하는 것은 이제 참으로 의미심장한 일입니다. 이 정도 비중의 사람은 돈으로 부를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뭐 돈을 얼마나 주기에 오냐고 헛소리하는 분이 계시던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 사람은 은퇴한 정치인도 아니고 앞길이 창창한 사람인데 한국에서 돈 좀 준다고 달려올 그럴 수준이 아닙니다. 게다가 트럼프의 의중과 맞지 않는 행동을 할 사람이 절대 아니에요. 자기 앞날을 망치는 일이에요. 트럼프의 의중을 갖다 살피지도 않고 행동한다면 말이죠. 트럼프가 재선하면 백악관에 들어갈 수도 있는 사람인데. 일단 이선본의 초청 형식의 강연이 된 건 미국 권력에서 이 정도 실세의 강연으로서는 격이 안 맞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의미가 두 가지 있습니다. 트럼프가 현재 한국 언론사들 중에 신뢰하는 언론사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언론사 다 합해서 그래요. 성조기 들고 흔들고 그런 언론사들까지 다 신뢰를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정도 비중의 인물의 강연이면 언론사 초청 형식을 하든지 아니면 관훈클럽 같은 언론인 모임의 초청 형식이 돼야 적절한데, 그런 형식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트럼프는 한국 언론인들 전체를 불신한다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뭐 거의 다 불신한다는 거죠. 그리고 언론사 중에서는 신뢰하는 언론사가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국의 논객 보수 운동 단체들 중에서 트럼프의 의중에 가장 접근한 논객 단체를 이제 박성현 씨와 그가 이끄는 이선본으로 본다는 걸 노골적으로 보여준 겁니다. 동시에 이제 한국에서 우파 단결을 빌미로 친중파들이 득세하려는 상황에 얼음물을 끼얹는 처사라고 봅니다. 거기에 더해 한국에서 친미파리로 세를 확장하려는 사람들이 추종자들에게 친미파리에 더 이상 현혹되지 말라는 경고를 보낸 겁니다. 미국은 이미 그 사람들이 지금까지 한 짓을 다 알고 있으니 그 사람들과 손잡을 일은 없을 것이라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뭐 그 한 짓 중에 대표적인 일이 뭐 배후에서 탄핵 찬성파들에게 돈을 받고 결국 탄핵 찬성파들은 중국 공산당 측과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제가 아는 바에 따르면 미국 역사상 미, 미국 대통령이 한국 상황에 대해서 지금 정도로 상세하게 브리핑을 받고 관심을 가진 건 육이오 전쟁 이후 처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더 장황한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